안녕하세요, Mobee's입니다. 갤럭시 Z 플립 식스와 Z 폴드 식스의 색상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샘모바일에서는 로스 형의 말을 인용하며 새로운 폴더블 스마트폰의 색상을 언급했습니다. 먼저 갤럭시 Z 플립 식스는 light blue와 light green, silver, yellow 등 최소 네 가지 이상의 색상으로 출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폴드 모델의 경우 한 가지 색상은 이전과 비슷한 클래식한 느낌의 색상이, 그리고 나머지는 밝고 개성있는 색상으로 출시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폴드 모델에서 마지막으로 사용된 밝은 색상은 Astro Blue와 Martin Green 색상으로 출시된 초창기 버전입니다. 플립 모델에 대한 또 다른 소식으로는 커버 디스플레이의 확장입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영역을 차지하는 커버 화면이 이전보다 더욱 늘어날 것이라는 루머가 생성되었습니다. 역시나 샘모바일의 기사에서는 한 트위터에서 삼 점 구 인치 크기를 가진 플립 모델의 탄생이 예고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이 년 주기로 크게 디자인을 변경한다는 특징과 이미 공개된 렌더링 이미지를 대조해보았을 때 커버 디스플레이가 이전보다 확장된다는 소식은 믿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트위터를 통해 공개된 또 다른 루머에서도 커버 디스플레이 확장을 예상했습니다. 동시에 램 용량 역시 기존 팔 기가에서 십이 기가로 늘어나게 될 것이라고 하며 스펙이 상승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외에도 국내 기사를 통해 갤럭시 Z 플립 식스의 자세한 스펙 사항이 유출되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커버 디스플레이 확장 소식과 함께 오천만 화소 그리고 천이백만 화소를 지닌 카메라의 탑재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사천 밀리암페어아워로 늘어난 배터리와 더욱 향상된 성능의 힌지 구조, 그리고 칠 년 동안의 운영체제 업데이트를 제공한다는 것이 주요 내용으로 다루어졌습니다. 이렇게 갤럭시 Z 플립 식스에 대한 새로운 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